8절까지의 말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올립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슬픔과 곤고와 민 네가 수고하는 고역에서 놓으시고 안식을 주시는 날에 너는 바벨론 왕에 대하여 이 노래를 지어 이르기를 압제하던 자가 어찌 그리 그쳤으며 그 강포한 성이 어찌 그리 폐하였는고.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줄을 꺾으셨도다. 그들이 분내어 여러 민족을 치되 치기를 마치지 아니하였고 노하여 열방 억압하여도 그 억압을 막을 자 없었더니 이제는 온 땅이 조용하고 평온하니 무리가 소리 높여 노래하는도다. 향나무와 레바논의 백향목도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이르기를 내가 넘어져 있은즉 올라와서 우리를 베어버릴 자 없다 하는도다. 아멘. 한나 아렌트라는 유대인 신문 기자가 있습니다. 이 한나 아렌트라는 사람은 유명한 말을 했는데 그것을 악의 평범성이라고 합니다. 악의 평범성. 아돌프 아이히만, 즉 나치 시대에 히틀러의 오른팔이었던 아이히만은 유대인을 학살 계획을 수립합니다. 그리고 유대인을 공식적으로는 600만을 가스실을 통해서 또는 집단 총살을 통해서 그렇게 살해하고 이제 전범으로 도망을 하여 오스트레일리아 아주 평범한 마을에 아주 평범한 아저씨로 마음씨 좋은 아저씨로 아주 평범하게 살고 있는 것을 전범으로 잡았습니다. 그 악의 평범성은 뭐냐면 죄악의 그 드러남은 집단적일 때 당연한 것으로 여겨진다는 거죠. 악함이 집단성을 가지면 그 죄가 죄가 아니라 그냥 평범한 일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한 국가가 한 국가를 점령했을 때 명분이 다 있는 거죠. 일제 시대에 우리가 간고를 당하고 우리가 고통을 당했을 때도 일제는 명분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한 집단이 한 집단을 점령하고 또 한 집단성이 한 개인을 압박을 하고 고난을 줄 때는 당연히 명분을 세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우리도 그런 거에 노출되어 있는데요. 특히 이제 보는 사람들의 입장입니다. 분명히 파란불이 아닌데도 빨간불인데도 우르르 몰려가면 다 따라갑니다. 그것이 불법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가고요. 또는 행정처리나 이런 부분에서 남들 다 하니까 우리도 한다라고 하고 또 그렇게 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교회에까지 그런 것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것을 악의 평범성이라고 합니다. 분명히 그것이 불법이고 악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그 집단적인 그 행위 아래 갑니다. 그래서 그 집단성은 또 광기를 일으키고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것에 대하여 정당성 또는 정당성을 넘어 찬양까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애국자라는 이름으로 둔갑하게 되기도 하지요. 분명히 그런 살인과 그런 것들은 우리 가운데 없어져야 될 부분이고 그런 악들은 우리가 이제 제거돼야 할 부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인생을 살면서 가장 많이 경험하는 그러한 악함에 대한 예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이 바벨론의 완악함이 어디서 오는가? 바로 거기서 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제 이제 3절을 봤고 3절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만이 유일한 안식이고 위대한 안식이라고 했죠. 그래서 안식이라는 것이 그냥 내가 편하게 쉬는 것이 안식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들어가는 것이 안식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위로와 안식으로 세상을 다스릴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사회에서는 세상 속에서 먼저 일을 하고 쉬는, 그래서 일을 하기 위해서 쉬는 건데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창조의 세계를 보면 먼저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는, 그래서 시간의 계산을 우리가 우리는 아침부터 저녁으로 가는 그 관념은 어디서 오느냐? 일이 먼저인 겁니다. 일. 여러분, 일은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겁니까? 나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안식은요, 하나님 위대한 안식, 물론 나이지만 여호와의 안식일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안식의 결정이요 궁극은 바로 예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님 앞에 나의 삶과 나의 영혼을 내어드리는 것이 먼저라고 했습니다. 그래야 그 힘으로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세상 가운데 설 수 있다고 어저께 분명히 있고, 이제 그러한 안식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고난과 고역을 놓는 게 안식이 아니고 하나님의 통치 안에 들어가는 게 안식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4절의 부분은 너는 바벨론 왕에 대하여 이 노래를 지어 이르기를 압제하던 자가 어찌 그리 그쳤으며 강포한 자. 여기 압제하는 자, 강포한 자, 바로 그 특징이 있습니다. 이 강포한 자는 바벨론의 통치자인데 이 바벨론의 통치자들이 유대에 대하여 그렇게 강포한 일을 행합니다. 그런데 이 노래, 즉 뭐랄까요? 그 바벨론이 망한 것에 대한 노래입니다. 근데 역사적 인식을 좀 우리가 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이 노래를 지을 때는 바벨론이 그렇게 뭐 세력을 나타낼 때가 아닙니다. 바로 아수르가 득세할 때인데 이미 바벨론에 대한 예언, 물론 뒤에 아수르에 대한 예언도 나옵니다만 바벨론에 대한 예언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물론 이 바벨론이 바로 유다를 멸망시키는 나라죠. 그리고 이 바벨론이 바로 바벨탑을 중심으로 국가를 형성했기 때문에 그 원인, 그 시작점부터 벌써 하나님을 거역하는 집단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이 참 많은 비중을 두고 얘기하는데 이 압제하는 자, 강포한 자의 특징, 이걸 두 자로 주는 교만한 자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이렇게 압제하고 사람에 대하여 강포를 행할 때 자기가 하나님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미. 그렇죠? 자기가 심판자가 되어 있는 거예요. 자기가 주권자가 되어 있는 거예요. 자기가 창조자가 되어서 그를 심판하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도 사람에 대하여 심판할 자격과 권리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바벨론 이미 강포한 자요, 압제하는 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교만한 자들이 이제 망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강포한 성이 어찌 그리, 어찌란 말은 갑작스럽게 웬일이니 이런 얘기. 너 그렇게 득세하던 자가 어쩐 일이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렇게 너희들 잘 나가던 나라가 갑자기 왜 이런 뜻입니다. 어찌 그리 패하였는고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규를 꺾으셨도다. 자, 여러분 몽둥이와 규, 뭐 홀 이런 얘기하는데 이 왕이 쭉 내밀어야 신하도 올 수 있는 그 규, 홀입니다. 그런데 이 규와 몽둥이, 여러분 이 몽둥이, 사람을 해하는 자리, 하나님이 만약에 몽둥이를 주셨다 그러면 훈련입니다. 그러니까 이 몽둥이와 규를 꺾으셨도다 하는데 여기서 이런 의도입니다. 너희가 어찌 감히 몽둥이를 들 수 있고 너희가 어찌 규를 들 수 있냐. 몽둥이와 규를 들 수 있는 건 오직 하나님이다.
하나님만이 심판자요, 하나님만이 그 전지전능하고 하나님만이 존엄하신 분인데 너희가 어찌 그것을 들고 있느냐? 너희 그것을 꺾으셨도다. 이 꺾으셨도다라는 것은 박살내다, 내팽개쳐 박살내다 이런 뜻이에요. 자, 이렇게 박살내는 그런 규와 몽둥이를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하셨다는 거예요. 그들이 분내어 여러 민족을 치되, 자, 이것은 바로 바벨론의 그 죄성입니다. 여러 민족을 치되 치기를 마지 아니하였고 노하여 열방을 억압하여 그 억압을 막을 자 없었더니, 즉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막을 수 없는 힘과 능력을 바벨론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자, 이제는 온 땅이 조용하고 평온하더니, 자, 여기서 조용하고 평온하더니가 바로 3절의 안식과 동일한 언어입니다. 조용하고 평온하더니 무리가 소리 높여 노래하는도다. 향나무와 레바논의 백향목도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이르기를 네게 넘어져 있은즉 올라와서 우리를 베어버릴 자 없도다. 자, 이 상징적인 의미인데요. 바벨론이 각 그 열방들, 자기들 통치 열방들 가운데 향나무, 레바논의 백향목 이런 나무들, 존귀한 나무들 다 사그리 베어서 자기들 궁전 짓는데 자기들 무기 만드는데 썼단 말이에요. 우리 과거 일제시대에 우리 민족의 아주 큰 나무들, 소나무들, 장송들을 베어서 일제가 가져간, 탈취한 것처럼, 이런 것처럼 이제 그것을 꺾을 베일 자가 없어졌도다라고 이제 노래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8절까지의 바로 노래가 바로 바벨론에서 압제에 노연한 자들의 해방을 기뻐하고 바벨론 왕을 조롱하여 부르게 된 노래인 거죠. 또 9절부터 15절까지 열국의 왕들이 음부에서 몰락한 바벨론 왕을 맞으면서 부르게 될 노래. 또 16절에서 20절까지 바벨론 왕의 최후를 목격하면 모든 자들이 조롱하여 부르게 될 노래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바벨론이라는 것은 바로 악의 상징이고 세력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바벨론이라는 이 악한 세력의 그 근원은 어디에 있느냐? 바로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하나님 앞에 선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거역하기 위해서 모여지고 만들어진 족속이라는 거죠. 여러분, 교만의 시작은 사실 개인에서 오지 못합니다. 교만함의 시작은 집단적이고 단체를 통합니다. 오늘날 하나님 보시기에 교회의 교만이 무엇일까요? 교회의 교만은 사람 수에 있는 것이에요. 사람 수. 그래서 우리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큰 교회, 작은 교회.
세상에 큰 교회가 어디 있으며 작은 교회가 있 다 하나님의 교회는 뭐야? 우리 보기에 다 큰 교회요, 위대한 하나님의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거를 큰 교회, 작은 교회라고 판단합니다. 이것이 교회의 교만이라고 생각합니다. 또는 교회가 물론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만 교회 개교회의 그 자체를 자랑하고 시스템을 자랑하고 저는 목사를 자랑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높이셨다는 거지. 개인이 영화와 영화로워지면 안 돼요. 이 교회의 교만이에요. 하나님을 드높여야 될 교회, 하나님의 사람들을 생명을 살려야 될 교회가 혹시 바벨론화되고 있지 않는가? 우리도 우리의 규가 있고 우리의 몽둥이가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기는 적어도 하나님의 교회에는 규와 홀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사랑을 누리고 은혜의 자리 서고, 그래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맛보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맛보는 그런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만약에 바벨탑을 쌓고 있다면 얼마나 그 하나님 보시기에 가슴 아프고 통탄할 일이겠습니까? 교회가 높이 높이 쌓은 교회당 첨탑이 저렇게 높은데 만약에 거기에서 하나님이 드러나지 않는다면 그건 다 바벨탑이 될 수 있어요. 우리 각 개인도 마찬가지죠. 내가 가지고 있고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그것이 규가 되고 그것이 몽둥이가 되어서 사람을 해하고 아픔을 준다면 그것도 우리가 바벨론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조성과 우리의 구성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생겨났다라는 고백이 우리에게 날마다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삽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만 우리가 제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결단코 하나님께서 나를 만지시고 나를 만드시고 나를 조성하셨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으로 인하여 살며 하나님으로 인하여 행동하며 하나님으로 인하여 나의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발생되었다는 근거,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날마다 그 고민을 해야 됩니다.
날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세상은 바로 바벨론화되었고, 아니 이제 바벨탑을 쌓고 쌓고 또 쌓아 자기 이름을 높이기 시작했습니다. 과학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이름을 높이기 시작했습니다. 물질은, 맘몬신은 바로 쌓고 쌓고 부를 쌓아서 자기 이름을 높이기 시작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 이름을 드높일, 그것이 바로 강포한 성이요, 아주 패역한 하나님을 거역하는 무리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는 우리를 쳐서 복종시키는 자리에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왜 우리가 기도할 수밖에 없는가? 왜 우리가 무릎 꿇을 수밖에 없고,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예배자로 설 수밖에 없는가? 우리가 거기를 벗어나기 시작하면 우리는 바벨탑을 쌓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목회를 하는 것도 자기 왕국을 건설하는 것처럼 바벨탑을 쌓는 모양으로 가기 쉽습니다. 자기 왕국으로 가기 쉽습니다. 그렇죠? 그것에 대해서 늘 저 나름대로 근신하고 깨어서 기도하는 법을. 하나님, 이 한맹교회가 하나님 때문에 부흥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때문에 사람들이 위로받게 하시고, 하나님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모여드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어저께 업무를 다 마치고 지난주 결석하신 분들을 이렇게 쭉 보고 기도를 했습니다. 또 이제 나름대로 막 통계를 내는 거예요. 장기 결석자 5.2%, 지난주 결석자 총재적의 13.7% 결석. 막 통계를 해서 야, 13%면 그래도 많지는 않은 거야. 장기 결석자가 5.2%면 그래도 한국 교회 중에 가장 뭐 이 숫자를 세기 시작하면 사람이 교만해집니다. 어제 보니까 재적 인원이 248명이에요. 그거 가지고 이제 위로받는 거예요. 야, 부흥. 하나님 주야, 불쌍한 죄인입니다. 아직도 문득 불쑥 불쑥 죄가 내 속에 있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무너졌는가를 1차 인구조사, 2차 인구조사. 그래서 뭐예요? 자기 왕국을 어떻게 건설하려고 했는가를 보게 됐습니다. 주야, 교회의 부흥과 교회의 합리적인 운영을 위해서는 그 일이 있을 수 있을지언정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이 성도들의 머릿수를 세는 일이 없도록 해주십시오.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도. 그리고 우상이 되면 안 돼요. 여러분, 문득 문득 교회가 부흥하는 것을 자랑하고 싶긴 해요. 그렇지만 그것을 과시해서 약하고 상한 교회에 아픔을 주거나 절망을 줘서는 절대 안 됩니다. 연약하고 어린 교회를 우리가 감싸고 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에 할 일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 바벨론화 되어서 교회도 그런 식으로 흘러가면 그 교회의 부흥은 모래 위에 쌓는 것 같을 것입니다. 한나 아렌트는 악의 평범성이 오늘날 교회에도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이 바벨론이 왜 무너졌던가를 기억. 강포하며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해 세운 왕, 세운 국가, 세운 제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루아침에 무너졌습니다. 하루아침. 하나님의 교회도 만약에 하나님이 떠나는 그런 자기 왕국은 하루아침에 무너집니다. 우리 이것을 기억하면서 적어도 우리가 몸담고 있는 교회는 하나님이 드러나고 사랑과 은혜가 넘치고 여기 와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교회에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사람을 보는 게 아니고 목사가 보이는 게 아니고 교회 시스템이나 제도가 보이는 것이 아니고 건물이 보이는 것이 아니고 여기 와서 하나님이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이 높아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깨어있고 우리가 늘 주님의 성령을 고대하면서 그런 오늘 하루의 삶, 또 우리 수요 예배가 되고 양육이 되는 그런 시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이여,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의 죄악이 우리를 덮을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의 교만이 공동체로 아버지 올 때 우리는 아버지 큰 교회, 작은 교회, 좋은 교회, 나쁜 교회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이 악의 평범성 우리 교회에 없게 해주시고 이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나님 보시기에 패역한 교회가 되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은혜 주시고 우리를 늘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 한맹교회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에는 하나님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아버지 역사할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그 일을 온전하게 세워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높아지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182장입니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마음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이 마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맘에 성령이 많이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실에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